안녕하세요. 천운보살입니다. 2026년 용띠 여러분의 재물운은 그야말로 폭발 직전의 황금 시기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막혀있던 흐름이 있었다면 2026년은 그 돈줄이 시원하게 터집니다. 그동안 왜 이렇게 운이 안 풀리지 했던 분들, 이제는 그 이유가 사라질 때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2026년은 병오의 해로 불의 기운이 정점에 오르고 용띠에게는 이 불이 재물의 문을 활짝 여는 불씨로 작용합니다. 2025년까지는 노력에 비해 결과가 더디게 나타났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 들어서면 눈에 보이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특히 용띠는 권위, 기세의 상승을 상징하는 띠입니다. 즉, 움직이면 바로 현실이 바뀌는 시기에 들어선다는 뜻입니다. 작은 결정 하나, 짧은 대화 한 줄이 예상치 못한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2026년은 평범한 해가 아닙니다. 명리학에서는 용띠에게 2026년을 재성이 본격적으로 깨어나는 해라 부릅니다. 그동안 잠들어 있던 금전의 별이 눈을 뜨고 노력한 만큼 결과가 돌아오는 순환 구조가 완전히 작동하기 시작하는 해예요. 더 흥미로운 건 이 변화가 갑자기 찾아온 행운이 아니라 축적된 기운의 폭발이라는 점입니다. 2023년부터 2025년까지 꾸준히 쌓아온 노력, 인맥, 신용이 2026년 들어 한꺼번에 결실을 맺습니다. 그래서 2026년 용띠의 재물운은 쌓인 복이 터지는 해, 즉 천운이 현실로 드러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만약 요즘 따라 이상하게 돈 이야기가 자주 들린다거나 그동안 막혔던 일이 갑자기 풀릴 조짐이 있다고 느낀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이미 기운은 움직이기 시작했고 2026년의 용띠는 그 흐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이 영상을 통해 용띠의 총운 흐름, 상하반기별 재물운, 그리고 나이별로 달라지는 금전의 흐름을 차근히 살펴볼 겁니다. 2026년은 그 어느 해보다 준비된 사람에게 돈이 모이는 해이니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2026년의 용띠는 진짜로 부의 날개를 펼칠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2026년은 병오년, 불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타오르는 해입니다. 용띠에게 이 불의 기운은 단순한 열기가 아니라 재물의 문을 여는 불씨로 작용합니다.
명리학적으로 용은 토의 상징이고 불은 토를 생하는 기운입니다. 즉, 불이 강해질수록 토의 힘도 커지고 그 결과 용띠는 자신의 재산 기반이 단단해지는 해를 맞게 되는 것이죠. 이 해의 천간병은 태양의 불, 즉 외부로 드러나는 에너지입니다. 그동안 내부에서 준비해왔던 것들이 세상 밖으로 드러나며 성과와 수익으로 변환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반면 지지의 오 역시 불의 자리로 기운이 겹쳐지는 해입니다. 이중불의 해는 다른 띠에게는 과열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용띠에게는 오히려 내면의 잠재력을 밖으로 끌어올리는 전환점으로 작동합니다. 특히 2026년의 용띠는 기회 포착력이 비상하게 높아지는 해입니다. 그동안 지나쳤던 제안이나 작게만 보였던 사업 아이디어가 이 시기엔 돈이 되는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재성이 깨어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사람, 정보, 계약 등 금전과 연결된 요소들이 자연스럽게 자신 쪽으로 흘러들어옵니다. 이 시기의 용띠는 단순히 운이 좋다 수준이 아니라 재물의 순환이 구조적으로 바뀌는 흐름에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2025년까지는 노력에 비해 수입이 일정하지 않았다면 2026년에는 쓴 만큼 준비한 만큼 들어오는 해로 바뀝니다. 소위 말해 돈이 살아 움직이는 해, 즉 금전의 순환이 자연스러운 해가 되는 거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신용운과 귀인운의 상승입니다. 용띠는 원래 신뢰와 책임감이 강한 띠인데 2026년에는 이 신뢰가 돈이 되는 평판으로 바뀝니다. 예전에는 그냥 도와주던 관계에서 이제는 함께 일하자, 이익을 나누자는 제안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기존 거래처, 오랜 인연, 혹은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과의 재회가 금전운으로 연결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명리적으로 보면 용띠에게 2026년은 편재와 정재가 동시에 작용하는 해입니다. 즉 본업에서 꾸준한 수익이 유지되면서도 부업, 투자, 부동산 등 부수입에서도 성과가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2026년 용띠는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기보다 두 갈래 이상의 수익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운의 방향이 넓게 퍼지는 해이기 때문이죠. 다만 불의 기운이 강하다는 건 기회가 빠르게 타오르고 빠르게 사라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즉 타이밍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해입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는 큰 기회지만 머뭇거리면 그만큼 빠르게 지나가 버립니다. 따라서 2026년 용띠는 생각보다 행동을 앞세우는 해로 잡아야 합니다. 지금 해볼까 하는 순간 이미 기운은 당신 편에 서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2026년 용띠는 움직이면 돈이 흐르는 해, 멈추면 기회가 증발하는 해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이는 대운의 흐름이 목에서 화로, 다시 화에서 토로 이어지는 성장, 확장, 결실의 마지막 단계에 해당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모든 에너지가 물질적 결과로 바뀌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2026년의 용띠는 대운의 결실기를 맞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6년은 남이 깔아놓은 판에 올라타는 해가 아니라 내가 판을 만들고 그 위에서 수익을 거두는 해입니다. 즉, 주도권이 완전히 당신에게 넘어오는 해죠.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기보단 스스로의 감각과 결정력을 믿으세요. 그 판단이 2026년에는 곧 돈의 흐름을 움직이는 열쇠가 됩니다. 그럼 이제 2026년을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2026년 상반기 용띠의 재물운은 점화 후 상승의 구조로 시작합니다. 즉 1월에서 3월까지는 불씨가 붙고 4월에서 6월에는 그 불길이 커지며 눈에 보이는 수익과 기회가 터져 나오는 시기입니다. 단순히 운이 좋아진다는 개념을 넘어 돈의 방향 자체가 바뀌는 전환기라 할 수 있죠. 명리학적으로 1월에서 2월은 병오년의 초기 기운이 점화되는 구간입니다. 불의 에너지가 토를 생하기 시작하면서 용띠는 그간 준비만 해왔던 일들이 서서히 현실화됩니다. 그동안 이 일 계속해도 될까 고민하던 분들에게 구체적인 신호가 찾아오는 시기예요. 이 시기에는 귀인운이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누군가의 추천이나 연결로 인해 새로운 기회가 생기는 패턴이 강하게 작용하죠. 예를 들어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지인이 갑자기 좋은 제안을 가져오거나 예전 고객이 이번엔 함께 가자는 말을 건네는 식입니다. 이 귀인의 기운이 상반기 전체를 관통하면서 용띠에게 사람이 돈이다라는 교훈을 남깁니다. 3월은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점입니다. 특히 직장인 용띠라면 그동안의 노력이 인정을 받고 성과급, 보너스, 인사 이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업가나 자영업자라면 매출의 급등 신호가 오는 달이에요. 4월에서 5월은 상반기 재물운 절정 구간입니다. 특히 5월은 금전 흐름이 폭발하는 달로 보입니다. 불의 기운이 완전히 자리 잡고 용띠의 토의 에너지가 단단히 뿌리 내리며 기회가 현실이 되는 시점을 맞이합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일이라도 반드시 문서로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금전거래가 활발해지기 때문에 계약, 계좌, 세금 관련 정리가 복을 붙잡는 포인트가 됩니다.
6월은 상반기의 정점이자 전환점입니다. 금전의 흐름이 빠르게 돌아가며 하반기를 위한 기반이 확실히 다져집니다. 이 시기에는 지출이 늘어나지만 동시에 유입도 커지는 구조입니다. 명리학적으로는 불의 기운이 절정에 달해 소비도 투자도 수익도 함께 움직이는 달로 해석됩니다. 따라서 돈이 나간다고 불안해하기보다 이 시기에는 돈을 흘려보내며 순환시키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특히 부동산, 금융, 투자 쪽에서 움직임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잠자고 있던 자산을 정리하거나 새로운 투자처를 검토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단, 투기보다는 실속형, 현금 흐름 중심의 투자가 유리합니다. 상반기 전반을 요약하자면 2026년의 용띠는 1월에서 6월 사이에 내 노력의 가치가 얼마인지를 시장이 알려주는 시기를 겪게 됩니다. 그동안 무심코 해오던 일 혹은 보상받지 못했던 영역에서 뜻밖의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신용과 성실함의 결실입니다. 따라서 상반기 용띠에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속도보다 감각 그리고 선택의 명확함입니다. 돈이 흘러오는 방향이 분명히 보일 때 그 흐름을 확실히 잡는 것, 그것이 상반기의 복을 여는 방법입니다. 2026년 하반기 용띠의 재물운은 확장과 수확의 시기입니다. 상반기 동안 타올랐던 불의 기운이 여름을 지나면서 완전히 용의 토로 스며들고 그 결과 돈의 뿌리가 단단히 자리를 잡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한마디로 1월에서 6월이 불씨를 키운 시기였다면 7월에서 12월은 그 불씨가 황금으로 변하는 시기입니다. 7월은 상반기에 여운이 이어지는 달입니다. 사업가나 프리랜서 용띠라면 상반기에 추진했던 일의 수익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특히 7월은 결실의 첫 달로 그동안 심어둔 씨앗이 현실적 수익으로 돌아오는 시점이에요. 이때는 돈이 들어오면 일정 부분을 저축 또는 투자로 분리하는 게 좋습니다. 8월은 하반기 재물 폭발의 중심점입니다. 명리학적으로는 불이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면서도 토의 기운이 완전히 깨어나 용띠에게 최대의 에너지를 줍니다. 8월 달에는 새로운 기회가 한꺼번에 몰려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엔 선택이 중요합니다. 모든 제안을 다 받을 수는 없기에 자신의 전문성과 경험에 맞는 기회만 선택하는 것이 돈을 오래 붙잡는 핵심이에요. 9월은 약간의 숨고르기 구간이지만 이 시기가 오히려 중요합니다. 8월의 성과가 정리되고 재정 구조를 재점검할 시기이죠. 소득은 유지되지만 지출도 늘어나는 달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 시기를 토극수의 시기로 보는데, 즉 돈을 지키기 위한 관리와 절제가 필요한 달이라는 뜻입니다. 특히 카드, 세금, 투자금 등 불필요한 유출을 정리하며 10월 이후의 재물운이 훨씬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10월은 하반기의 두 번째 상승 파도입니다. 이 시기에는 귀인과의 재결합, 협력 제안, 공동 프로젝트가 성사되기 쉽습니다. 명리학적으로는 화생토의 흐름이 다시 활성화되어 사람과 돈이 동시에 움직이는 시기죠. 이때 만나는 인연 중에는 당신의 내년 운까지 이어줄 사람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은 신뢰가 큰 금전적 결실로 이어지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용띠는 말보다 행동을 우선해야 합니다. 머뭇거리면 기운이 흩어지지만 즉시 실행하면 기회가 배가 됩니다. 11월은 현금 흐름 관리의 달입니다. 불의 기운이 서서히 약해지고 대신 금의 기운이 스며들며 수익보다 자산관리 쪽에 초점이 옮겨갑니다. 즉 들어오는 돈보다 지키는 돈의 가치가 커지는 달이에요. 이 시기엔 투자보다는 정리, 확장보다는 안정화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12월은 황금의 결산기입니다. 1년간 쌓인 재물운의 결실이 드러나는 달이죠. 연말에는 예상치 못한 뜻밖의 돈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12월은 화생토의 순환이 완성되는 시점으로 2026년 흘려보냈던 모든 에너지가 안정된 형태로 돌아옵니다. 이 시기에는 감사의 마음으로 주변을 돌보면 그 복이 내년 초로 이어져 또 한 번 재물운이 열립니다. 2026년 하반기의 용띠는 그야말로 움직이는 황금이라 표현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다만 돈이 몰려드는 만큼 마음의 중심을 단단히 해야 합니다. 탐욕보다 균형과 감사의 자세를 유지한다면 하반기에는 단순한 수익을 넘어 재물의 복, 즉 오래 지속되는 부의 에너지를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태어난 해에 따른 재물운을 보겠습니다. 2000년 경진생. 2026년의 경진생은 본격적인 금전 감각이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은 일을 배우는 해였다면 2026년은 배운 것을 돈으로 연결시키는 전환기예요. 천간의 경은 금, 지지의 지는 토로 금전, 기회, 실무 능력이 맞물리는 해이기도 합니다. 즉, 작은 경험이 곧 수익이 되는 시기입니다. 프리랜서, 창작, 부업, 온라인 판매처럼 자신의 재능을 직접 시장에 내놓는 활동이 강하게 열립니다. 특히 3월에서 8월 사이에 시작한 일은 하반기 들어 예상보다 큰 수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아직 재물의 뿌리가 완전히 깊지 않기 때문에 빚이나 과한 소비는 피해야 합니다. 적게 벌어도 꾸준히 쌓는 습관이 내년 대운의 초석이 됩니다. 1988년 무진생. 무진생은 2026년에 들어서며 본격적인 재물 상승기를 맞이합니다. 천간의 무와 지지의 진이 모두 토로 이루어져 있어 기반이 매우 단단하고 여기에 2026년 불의 기운이 들어와 토를 생하니 돈의 판이 넓어지는 구조입니다. 즉, 운이 아니라 능력과 경험이 돈이 되는 시기예요. 상반기엔 인맥 거래, 직장 내 평가가 개선되며 하반기에는 사업, 부동산, 투자 쪽에서도 드디어 결실이 오는 해로 작용합니다. 특히 7월에서 8월엔 새로운 제안이나 계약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 중 오래 알고 지낸 인연을 통한 기회가 기운입니다. 다만 토가 과해지면 욕심이 불어나고 건강에 부담이 생기기 쉬우므로 무리한 확장이나 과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2026년의 핵심은 크게 벌기보다 오래 남기기입니다. 1976년 병진생. 병진생은 2026년 들어 재물 완성기에 진입합니다. 천간의 병은 불, 지지의 진은 토. 즉, 2026년의 병오년과 완전히 합쳐져 불이 토를 생하는 최강의 재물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다져온 경험, 신뢰, 노력이 드디어 현금화와 결실로 이어지는 시점입니다. 직장인이라면 명예, 성과, 보상이 동시에 따라오며 사업가라면 대형 거래나 투자 회수 또는 부동산 정리 같은 큰 금전 이벤트가 예상됩니다. 다만 2026년은 주변 요청과 제안이 많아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누가 손을 내밀든 반드시 계산은 명확히 해야 합니다. 특히 9월 이후엔 금전의 유입이 많지만 지출도 함께 커지기 때문에 계획적인 소비, 확실한 정산이 복을 붙잡는 핵심입니다. 2026년 병진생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재물의 기반을 완성하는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1964년 갑진생. 갑진생에게 2026년은 재물운의 재정비기입니다. 천간의 갑은 나무, 지지의 진은 토입니다. 2026년의 병오년은 이 나무를 태우고 그 재를 토로 만들어 금전의 토대를 다시 세웁니다. 즉, 새롭게 자산을 정리하고 돈이 머무는 구조를 만드는 해예요. 지금까지 쌓은 재산이 어떻게 순환되는지 명확히 점검해야 할 시점입니다. 퇴직금, 연금, 부동산, 투자금 등 기존 자산의 운용 방향을 바꾸면 복이 커집니다. 특히 5월부터 9월까지는 가족이나 자녀와 관련된 금전 흐름이 생길 수 있는데 이때 도와주는 마음으로 베푸는 돈은 복으로 돌아옵니다. 반면 불필요한 보증, 대출, 담보는 피해야 합니다. 2026년의 갑진생은 정리 속에서 새로운 수익을 여는 해. 즉 부를 다음 세대와 나누며 안정의 길을 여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 병오년의 용띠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2026년은 용띠에게 하늘이 문을 여는 해. 그리고 땅이 그 복을 받아 품는 해입니다. 지난 몇 년간 노력해도 결과가 더디고 왜 나는 이렇게 막힐까 하는 답답함이 있었다면 그건 단지 대운이 움트기 전에 고요한 준비 기간이었습니다. 이제 그 기다림이 끝나갑니다. 2026년의 병오년은 당신의 흙에 불을 붙여 황금빛 결실을 만들어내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그동안의 수고, 인내, 성실함이 하나씩 보상받는 해죠. 지금까지 쌓은 경험은 결코 헛되지 않았고 그 모든 시간은 바로 2026년을 위한 발판이었습니다. 용띠는 언제나 권위와 추진력, 신뢰의 상징으로 불립니다. 2026년에는 이 본연의 힘이 다시 살아납니다. 말보다 행동이 빛나고 계획보다 실행이 결과를 만드는 해입니다. 작은 결정 하나가 큰 돈의 문을 열 수 있고 평범한 하루의 선택이 인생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건 돈은 기운의 흐름을 따라 들어오고 그 기운은 마음의 방향을 따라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불안함보다는 확신을, 조급함보다는 꾸준함을 택한다며 재물운은 당신 편에 머물 것입니다. 2026년 용띠는 쓰면 더 들어오는 구조 속에 있습니다. 나누는 마음으로 베푸는 돈은 반드시 다시 돌아오며 감사의 마음으로 받은 복은 다음 해로 이어집니다. 즉, 2026년의 복은 단발적 운이 아니라 순환하며 커지는 부의 에너지입니다. 2026년은 용띠 여러분이 돈의 흐름을 만드는 주인공이 되는 해입니다. 그동안의 한숨이 미소로 바뀌고 막혀있던 길이 환히 열릴 것입니다. 당신의 이름 앞에 성공이라는 단어가 따라붙는 해. 그게 바로 2026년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용띠 여러분, 당신이 바로 2026년의 주인공입니다. 좋아요 한 번, 구독 한 번이 당신의 기운을 열고 복을 불러들이는 신호가 됩니다. 댓글에 2026년 소원을 남기시면 함께 복의 기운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2026년 황금빛 재물의 기운이 여러분의 지갑과 마음에 가득 채워지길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